5, 4, 3, 2, 1.
바닥 깔아줘. 한 줄만 깔 수 있으면 한 줄 깔아줘. 약간 덧 같은 거 깔 수 있나 분포니? 야, 이감 느려지게? 술사들 이감 느리게 좀 해봐. 지금 이감 너무 빨라 좀비들. 상계 상계 지금. 바닥 깔고.
3,
바닥 깔면서 이제 정배 풀 준비.
와요. 정배 와요. 정배 옵니다. 안 왔어.
알았어. 상계. 딜이 빠르게 존나 좋네. 기관 해골 와야지. 해골 님들 해골. 짤 계속 봐주시고. 저 나이알로스 피는 그냥 패면 돼요. 같이 패줘. 상기하시고. 대상자 보고 갈 텐데 맞짱만 뜨지 말고 적당히. 이거 저 나이알로스 피해 맞으면 그거 되는데 한 4, 5중첩에 해지해줘요. 3, 4중첩이나 좀 아프다 싶으면. 됐고 기관 하나 깼죠 이제?
도발할게요.
상기하고 또 똑같아.
맞아요.
또 똑같아. 자 이제 여기 해골 쪽 안 올 거니까 해골 쪽에 바닥 깔아. 바닥 깔 거. 해골 쪽 여기 안 올 거니까 이제. 근데 바닥 깔아야 돼. 바닥. 바닥 해골 쪽에 깔아 했어. 저 별 쪽 우리 갈 거니까 깔지 마. 별동구 쪽 웬만한 쪽에 깔아. 해골 기둥 찍어놨잖아. 거기다 깔아. 야, 누가 계속 잡아줘.
이번엔 정배 올 거예요. 아까도
정배 상기해야 돼. 정배 상기해야 돼. 좀비들 이감 걸어주고. 바닥 깔면서.
4,
좀비들 이감 걸어줘.
옵니다. 정배 와요.
온다 이제 온다 온다. 상계 상계 상계. 흑마 둘이랑 빽빽이님.
뒤쪽에 법사도 하나 있어요. <clears throat>
길에서 빨리 지워줘야 돼.
도발할게요.
굿.
네, 오케이 알았어요.
다 지운 것 같은데?
네.
마무리해줘. 오케이.
피마 한 마리 돌아다녀요. 네임드 앞에 오지 마시고.
레이저 맞으면 안 돼. 이거 피 좀 잡아줘, 피 좀. 마무리해줘, 빨리. 그래서 별로 와, 이제. 별 짤 봐줘야 돼요. 별 짤 봐줘야 돼. 피뻥 하나 있으면 올려줘. 피뻥 하나 있으면.
밀리한테 기관 딜할 수 있게 양보해주고 원딜분들 정리하면서 원거리 슈팅하는 그런 개념으로
저, 인티님, 저희 이제 고개, 우리 저 첫 번째 기관 쪽 있잖아요. 왼쪽.
오케이, 오케이.
네, 그쪽 고개 돌리세요, 이제.
2, 1.
상계해주시고.
어이구, 고개 돌릴게요. 이제 해골 쪽으로 돌릴게요. 네임드는.
해골 쪽 갈 일 없으니까 이제.
네네, 해골 쪽으로 돌려놓을게요.
별 해골에다 바닥 깔아요. 바닥 별 해골에다 깔아. 바닥 약간 힐거리 안 나오고 그러지. 시기님도 놓치지 말고 해. 바닥 깔아야 돼.
정 자리 없으면 탱커 쪽으로 오셔도 됩니다.
바닥 깔아. 바닥 깔아.
탱커가 알아서 빼놓을게요.
바닥 깔아 일단 바닥.
아유, 아프다, 이거.
바닥 깔면서 이제 정배 또 그냥. 아까처럼 매지 잘해줘. 막 튕겨내고 못 움직이게 하고 밀어내고 막. 한 개.
4, 3, 2,
그 갈탄빈이 이용하다 죽을 수 있어요.
한 개 왔어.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잡어. 뭐야. 도신 왜 죽어? 전부해줘.
도발했어요.
감님 자이제하고. 전부해줘, 전부 빨리. 전부 먼저. 마무리해, 이거. 마무리해, 빨리. 이것을 먼저 마무리해. 기관 치러 오고, 이제.
동굴?
기관, 상계하고. 기관 잡고 블러드 킬 거예요. 기관 잡고. 상계하시면 돼요. 밀리한테 항상 자리 양보해주고. 해제 끝까지 잘 봐주고. 해제 끝까지.
4, 3, 2, 1.
상계.
이렇게 하시네요.
자리 잡고 블러드.
익혀요, 그냥.
네임드 해고라고 별사이 쪽으로 고개 맞춰놓을게요.
피 그냥 약간 내부 쪽으로 붙어. 그리고 그냥 그 정배 오면 짜증나니까 정배 오기 전에 그냥 밀어버려. 바닥만 잘 깔고. 정배 오기 전에 밀어봐 한번. 이물약 드시고 안 드신 분 계신가? 바닥 한번 깔아야 돼. 올 것 같은데. 1펀 남았는데 다 좀비 되면 존나 웃기겠다. 밀면 될 것 같아 그냥. 밀면 될 것 같아.
네.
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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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
4, 3,
오케이.
아, 허리띠 뭔가. 허리띠 뭔가야.
퀄리티.
아, 허리띠.
허리띠가 4개인데 타락이 하나도 없어.